안녕 친구들, 구월 십육일 화요일 아침이에요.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해 볼까요? 오늘의 제목은 방언 통역의 은사. 말씀을 함께 읽어보아요. 그러므로 방언을 하는 사람은 통역할 수 있기를 기도하십시오. 만일 내가 방언으로 기도하면 내 영은 기도할지라도 내 이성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아멘. 방언 통역의 은사는 방언의 뜻을 이해할 수 있는 성령님의 초자연적인 역사예요. 여러분, 가끔 방언으로 기도할 때 내가 지금 이런 내용을 기도하고 있는 것 같다 라고 짐작할 때가 있지요. 이런 것은 방언 통역이 아니에요. 방언 통역의 은사가 오면 나의 입은 방언을 말하고 있지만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한국말로 정확히 알 수 있어요. 방언 통역의 역사 은사 역시 필요한 사람에게 나누어주는 도구예요. 그러나 한번 받았다고 해서 마음대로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계속 배우는 성령의 은사들은 내가 마음대로 가지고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필요하다고 생각하실 때 우리를 통해 나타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대로 사용할 수 없어요. 방언 통역의, 통역의 은사는 예언의 은사와도 같은 효과를 낼 수 있어요. 그 사람이 기도하고 있는 것을 알려줌으로 세워주고 위로하는 일들을 할 수 있지요. 또 내용면에서 지식의 말씀이나 지혜의 말씀과 또 같을 수가 있어요. 모든 은사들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고자 할 때 받는 선물들이에요. 여러분의 영이 성장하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고자 하는 마음이 더 커질 것이고 여러 가지 은사들이 나타나게 될 거예요. 말씀을 듣고 실천함으로 여러분의 영을 성장시키는 것을 게을리하지 마세요. 함께 고백해요. 성령님, 방언 통역의 은사를 위해 기도해요. 필요한 때에 저에게 주실 것을 믿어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방언 통변의 은사가 임하길 기도할게요. 안녕.